네, 안녕하세요. 영화 공조를 연출한 김성훈입니다. 아, 평일 이렇게 바쁘시고 귀한 시간 내셔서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행복하고 즐거운 에너지 많이 어, 드리려고 열심히 만들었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여기 보신 배우분들이랑 또 많은 배우들이 훌륭하게 연기해 주셔서 아마 즐거운 마음으로 돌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네. <laughs> 네? 한 번 더 듣고 싶어서 그런데 뭐라고? 예, 예, 예. 감사합니다. 예. 그, 오늘 그 윤아 씨나 현빈 씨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, 예, 또 막 촬영 있고 막 해외 나가고 그래갖고, 예, 못 와서 죄송합니다. 이해해 주시고요. 어, 혹시 저희 영화 보러 오시기 전에 그, 어, 공조는 어떻더라 뭐 이런 얘기 듣고 오신 분도 계신가요? 어떻게 들으셨어요? 뭐라 그래요? 주변에서? 잘 만들었다고요? 재밌다고요? 아, 네. 그 어쨌든 그분하고 사이가 멀어지면 안 될 텐데 영화 보고 나서. 예. <laughs> 아, 예. 농담이고요. 아마 예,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좀 즐거움을 드리려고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. 어, 많은 분들이 그렇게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. 네. 보고 나서 재밌으시면은 주변에 많이 홍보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튼 쌀쌀합니다. 예, 감기 조심하시고요. 재밌게 보십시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김주혁입니다. 아, 이렇게 귀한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좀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그리고 아마 저희 영화 두 시간 정도 하는데 아마 정말 정신없이 재미있게 보실 겁니다. 아마 그리고 가족 영화여가지고 나중에 연휴 때 또 다른 분들한테 많이 좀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희 영화 많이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, 어, 네. 공조에서 성강 역할 맡은 공정환입니다. 네. 아, 네. 이렇게 날도 추운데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 두 시간 동안 즐겁게 보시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십시오. 그리고 설 연휴 잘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 많이 홍보 좀 해주세요.
네, 그 저희가 아, 여러분들한테 감사해서요. 저희가 직접 사인한 거를 일일이 다 드리면 좋겠는데 그럴 수가 없어가지고 아, 몇 분뿐이 못 드리겠는데 혹시 오늘 그 특별한 날 있으신 분 있으세요? 뭐 생일이거나 아니면은 예, 무슨 날이세요? 생일이세요? 아, 그럼 저 생일 한 분이신가요?
어.
아, 그럼 전 저분한테 드리겠습니다.
네. 오늘 데이트, 데이트 같이 오신 분, 어, 너무 많다. 네. 어, 솔로 있다, 솔로. 네.
빨리 영화 보셔야 돼요. 아, 저, 저기 어르신이 저 오늘 결혼기념이시라고 그래서 몇, 몇 년 되셨어요? 가물가물하시죠? <laughs> 여튼 오늘, 예? 사십 년이요? 아유, 예? 사십 년? 와, 여러분, 저, 예, 박수 한번, 아유, 예. 예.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드리고요. 자, 저희 이제 보셔야 되죠? 예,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. 차렷, 경례, 감사합니다.